자, 오늘은 우리가 사람이 미래를 전망할 수 있는가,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어, 살펴봤으면 합니다. 네, 요, 예, 음, 저하고 예, 집사람하고 감동하며 본 유명한 그 그래비티, 그죠? 라는 어, 영화 포스터입니다. 음, 이 마지막 장면 잊을 수 없죠. 어, 우리 이렇게, 그죠? 음, 주인공이 어떤 죽음의 갈림길에서 지구에 착륙했고, 어, 자신의 눈으로 그 주변에, 그죠? 주변에 아무렇게나 이렇게 나 있는 이 초록색 풀 하나하나가 얼마나 아름답고 경이로운지 우리가 이, 사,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인데요. 음, 너무나 감동적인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우리가 과학은 두 가지로 지금 나누죠. 우리가 말하는 그 자연과학과 어, 사회과학입니다. 그죠? 자연과학과 사회과학. 자연과학은 이 자연을 연구하는 거고, 사회과학은 이 사람의 어, 행동, 사람의 심리를 이렇게 연구하는 그런 과학입니다. 그런데 어, 재밌는 거는 자연과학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 발견물에 대해서 순종하고 심지어 복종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어, 달에서 숨 쉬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 우주복을 벗습니까? 벗으면 안 되죠. 네, 실제로 우주복을 벗으면 죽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 죽, 죽을 것이라는 걸, 그죠? 죽을 것이라는 걸 아무도 확인을 안 합니다. 스스로. 그냥 믿죠. 네, 믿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렇게 자연의 어떤, 어, 어떤 과학자의 발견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참 잘 믿습니다. 그죠? 믿고 신뢰합니다. 그런데 어, 사회과학에도 많은 발견물들이 있습니다. 사회과학도. 어, 우선 어, 자연과학을 하나 더 보면은 여기 이제 비나 우박의 생성 과정입니다. 이게 구글에 이렇게 그림을 찾아 우박 생성 과정을 찾으면 이렇게 이런 게 나올 건데요. 네, 아주 흥미롭습니다.
한 방에 이렇게 비나 우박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십 도하고 영 도 사이에 어, 하강 기류하고 상승 기류가 있어가지고 이런 어떤 알갱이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 여기로 톡, 그죠? 우리가 말하는 요 어떤 임계치를 어, 벗어나서, 벗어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우리가 말하는 비나 우박이 됩니다. 요런 어떤 그 과정, 그죠? 이 과정이 우리 그 사회과학에는 없을까요? 네. 이게 뭘까요? 네, 바로 미국의 그 다우 주가 흐름입니다. 네. 어, 뭐 이게 상승 기류가 있고 하강 기류가 있다면은, 그죠? 요 파란색이 초록색 선이 하강 기류를 할 수 있는데, 어, 얘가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요걸 임계치를 뚫고 내려갔다가, 그죠? 다시 임계치까지 올라갔다가, 어, 폭락하는 이런 과정. 우리 앞에 봤던 우박 생성이나 하고 비슷하다고 안 느끼시나요? 네. 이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사실은, 어, 발견했다고 하기엔 그렇고, 어, 저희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떤 소개입니까? 어, 자연과학의 어떤 우박 생성 과정의 흐름 또는 비의 생성 과정의 흐름하고 우리 경제 중에 사회과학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어, 주식이죠. 그죠? 네. 주식의 이런 어떤 흐름하고, 아, 물론 이거는, 어, 이렇게 회전시킨 겁니다. 이게 위에가 작고 밑에가 크죠? 네. 사실은 요 당시에, 어, 주가가 폭등한 상태입니다. 근데 저는 아까 우리 그 비의 흐름과, 어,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리버스 이렇게 돌린 겁니다. 네, 돌린 겁니다. 여하튼 이게 이제 사람의 어떤 발견일 수 있고요. 요거는, 어, 자연의 발견입니다. 네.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기존의 경제학자들, 그리고 기존의 학회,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 미래를 어, 전망하는 것은 의미 없는 일이고, 어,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대표적인 이론이 그 요 이론입니다. 그 Efficient Market Hypothesis, 우리가 말하는 그 효율적 시장 뭐 가설 또는 책 이론이라고도 합니다. 이론.
네. 그 시장이, 마켓이 가장 효율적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어, 현재 그 시장에 있는 가격, 가격이, 가격의 모든 정보들이 다 어, 녹아 있으니까 현재 가격이 가장 정확한 가격이고, 따라서 미래의 어떤 이 가격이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을 전망하는 것은 의미 없는 일이고 불가능하다. 한번 해석해 보면은 임파서블, 뭐 불가능하답니다. 그죠? 뭐가요? Beat the market, 시장을 비트하는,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 왜냐? 모든 현재 그리고 관련된 정보들이 이미 reflect, 녹아 있다. 어디에? 어, 주식 가격에, 주식 가격에 이미 녹아 있기 때문에 어, 뭐 니, 어, 당신이 잘 분석해서 어, 어떤 주식을 매수 또는 매도하면은 전망해서 매수 매도해서 어, 당신이 you, 그죠? 시장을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 현재 가격, 그죠? 현재 가격이 가장 라이트한 가격이다. 정확한 가격이니까 뭐 현재 가격이 더 올라갈 거다, 더 내려갈 거다 이렇게 전망하지 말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음, 이렇게 막 재무 분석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가격 흐름을 보고 있잖아요. 가격 흐름 분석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뉴스들 이런 걸로 주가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임파서블, 불가능하다. 뭘요? 어떤 걸 그 결정하는 거, 뭘? 어떤 주식이 undervalue, 싸거나 또 overvalue, 비싼 거. 싼 경우에는 주가가 올라가겠죠. overvalue, 비싼 경우에 주가가 내려가겠죠. 이런 걸 determine, 이렇게 막 분석해 가지고 분석해서 어, 네가 판단하는 거는 불가능하다. 한마디로 어, 미래 이런 거 가지고 미래 전망하지 말라. 이게 어, 모든 학계가 믿고 있고 그걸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 저희는 다르죠. 저희는 어, 이걸 믿습니다. <laughs> 네, 이걸 믿습니다. 아까 우리 삼성전자 봤죠, 그죠? 삼성전자에서 어, 열두 번 중에 열한 번을 우리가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전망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어, 이거에 대해서, 음, 네, 이거에 대해서 그런데, 어, 재밌는 거는 왜 이걸 학계에서 이렇게 막 가르치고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부정을 못하느냐, 일반 대부분이. 왜냐하면은 이게 그 통계적으로, 통계적으로 어, 진리인 것 같습니다. 통계적으로. 왜냐니까 지금까지 수많은 그런 펀드 매니저들, 그 수많은 어떤 잘한다는 사람들이 어, 대부분 그 연속해서, 연속해서 그 시장을 이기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올해는 시장을 이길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시장을 이긴다는 게 무슨 표현이냐면은 그 코스피라고 있죠. 그죠? 한국 같은 경우에 코스피 시장이라고 그러죠. 코스피 시장. 이 코스피 시장의 지수가 있죠. 네. 이 지수가 일 년 동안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는데, 내 펀드, 어떤 펀드 매니저가 운용해서 그 펀드는 만약에 이십 퍼센트, 어, 수익이 났다. 그죠? 그러면은 이 펀드 매니저는 코스피 시장, 시장은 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이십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이런 경우를 이제 시장이, 사람이 시장을 이겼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어, 뭐 한 번, 두 번, 세 번은 이렇게 시장을 이길 수가 있어도 계속해서 시장을 이기는 사람들은 없더라 이겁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시장을 전망하는 그런 그 툴이 있으면은, 그죠? 그런 툴이 있으면은 이 사람은 무조건 매년 시장을 이겨야 되겠죠. 이론적으로. 그죠? 그래서, 어, 아직 이런 건 없더라는 거죠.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어, 사람이 그 시장을 전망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뭐 심지어, 어, 원숭이가 더 낫다, 아니면 문어가 더 낫다, 이렇게 사람을 비하하기까지 하죠. 예. 여하튼, 어, 이런 상태에서 이 사람들의 어떤, 그래서 뭐 가설, 가설에서 이 뭐 이론까지 지금, 원래 가설하고 이론하고는 다르죠. 네. 가설은 가짜인데 이론은 약간의 증명이 된 거, 마치 증명이 된 것처럼 요 효율적 시장 가설이 지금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네, 이제 이걸 극히 비판하는 사람들이 몇 분 계시죠.
네. 대표적으로 이제, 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워런 버핏입니다. 그죠? 워런 버핏. 이분은, 어, 자신의, 어, 책에서, 자신의 책에서 그 이엠티는 허구다. 그죠? 지금 모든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경제적, 정신적, 물질적 어떤 면으로도 한번 시도해 볼 가치조차 없는 것을 학교에서 배워온 사람들을 경쟁자로 둔다는 것은 참으로 큰 이점이다. 네, 완전히 지금 학교에서 열심히 지금 배운 사람들을 지금 폄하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이 효율적 시장 이론에 대해서 아까 저는 아까 이엠에이치라 그랬는데 이건 이엠티라고 그럽니다. 그죠? 네. 어, 또 있나요? 네. 이 엄청난 사람이, 어, 이 이엠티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한 것을 봤을 때 우리가 한 번쯤, 어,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는 또 제가 이렇게 가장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피터 린치죠. 네. 어, 피터 린치 같은 경우, 그죠? 피터 린치. 네. 이 사람은, 음, 아주 젊은 나이에 가족을 위해서 은퇴했죠. 네, 아주 멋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어, 뭐 이런 어떤 엠비에이 과정에서 지식이론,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뭐죠? 이엠티입니다. 주식이론은 현실과 동떨어진 공허한 이론이다. 경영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훌륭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 네. 저희 그 에프디들, 어, 에게 하는 말 같습니다. 저희, 네. 비즈니스 스쿨에서 배운 내용들을 잊어버려야 하는 과정이 필요, 필요 없기 때문이다. 네. 그렇습니다. 어, 어, 오늘 우리가 지금 요즘 좀, 어, 이런 어떤 사람들, 그죠? 그를 어, 살펴봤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예. 자신의 어떤 투자 실적으로, 그죠? 투자 실적으로, 엄청난 투자 실적입니다. 어, 십삼 년간 평균 삼십 퍼센트. 아까 우리 이분은, 어, 삼십 년간 삼십 퍼센트. 그죠? 이거는, 어, 꿈의 수익률이죠. 네. 이런 어떤 투자 실적으로 그 이엠티가, 이엠티가 엉터리다를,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최근은 음, 이제 경제학자들 중에서도, 경제학자들 중에서도, 음, 효율적 시장, 시장 이론을 비판하는, 멋지게 그 반박하는 사람들이 출현합니다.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또한 그, 음, 우리가 말 이 사람들, 뭐 다니엘, 그리고 실러, 그리고 뭐죠? 예, 세일러, 이분 다 노벨 경제학상 받은 분들이죠. 이천십칠 년, 네, 이분은 이천이 년. 이분들은 그 이런 이분들을 갖다가 경제학자들 중에서도 우리가 행동 경제학자라고 표현했습니다. 네, 아주 그 기존의 경제학과는 완전히 이제 선을 긋는 그런 경제학자들인데요. 어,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아까 앞에서 살펴봤죠. 왜 사람이 시장을 이길 수 없는지 그 이유도 또 우리에게 밝혀줍니다. 우리가 그리고 또한, 어, 이분들이 또 가장 우리에게 흥미를 가지는 것은 이 사람 역시, 어, 아까 그 자연의, 그 자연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것은 그 관성 때문인데, 어, 이 사람의 세상, 즉 이 사회, 어, 과학에도 관성이 있다라고 또, 어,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분들을, 어, 다음에 살펴볼 건데, 다음에 살펴볼 때, 아, 사, 이 사회과학도 자연과학처럼 관성이 있다는 것은 결국 전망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전망이 가능하다. 네. 우리가 이분들을 통해서 학술적으로, 어, 전망이 가능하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어, 우리가, 어, 미래 전망 관련해서 열심히 파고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는, 어, 요, 어, 구조, 여러 이분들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점, 왜 사람이 시장에 질 수밖에 없는지 본능적으로, 그리고 왜 우리가, 어, 또 관성이, 어떤 의미에서 관성이 있는지 그런 점을 다음 기회에 살피겠습니다.